자, 이게 제가 꿈을 잘 안 꾸는데 2, 3일 전에 꿈을 꾸었는데 김정은이하고 제가 둘이 만났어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이, 정은이, 그 남한에 제일 겁나는 사람 누구야? 이랬더니 이놈이 난데없이 내래고 남한에 삶은 소대가리나 턱덩 머저리들은 겁나지 않아요. 그 누가 겁나는 거야? 제일 겁나는 사람이 능라밥상에 우리 탈북 박사 1호 이애란 박사입니다. <laughs> 이러더라고. 내가 난 잘 걸렸다 이제. 그래서 꿈에 내가 이애란 박사를 모시고 가려고 했는데 꿈에서 깼어요. 이게 오늘 보도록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여러분 혹시 뒷주머니에 수건이 계시면 수건을 꺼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애란 박사님의 연설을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손상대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저를 꿈에까지 <laughs> 보셨네요. <laughs> 저는 오늘 정말 제가 그렇게 사랑했던, 정말 그렇게 좋아했던 대한민국이 지금 사라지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제목을 이렇게 뽑았습니다. 그렇게 좋았던 대한민국은 어디로 갔습니까? 예, 저는 능라밥상의 대표이자 자유통일문화원 원장을 지내고 있는 이애란입니다. 저는 1997년 8월 15일에 탈북해서 97년 10월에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해 12월 28일에 대한민국에서 IMF라고 하는 정말 엄청난 경제 위기가 터져서 언론이 난리치는 것을 보고 크게 낙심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언론에서 실직자 350만 명, 400만 명이 거리로 나온다고 하면서 길거리에서 보여주는 버려진 승용차들과 강제 퇴직을 당해서 울면서 거리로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엄청난 걱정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38세 명예퇴직을 당한다는 38선, 그리고 45세에 정년퇴직을 당한다는 4호정, 56세까지 회사에 남아있으면 도둑이라고 하는 5, 6도 유행어가 저는 정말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어려운 경제 환경 속에서 대한민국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당시 12개월이 갓 지난 어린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장을 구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호텔 청소부도 해보았고 신문 배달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보험 세일즈도 했었습니다.
그 과정에 저는 대한민국은 아무리 어렵더라도 희망이 있는 곳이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밥은 먹고 살 수 있는 나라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정말 좋은 나라이고 대한민국은 목숨을 바쳐서 지킬 만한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더군다나 열심히 일했어도 300만 명이나 굶겨 죽인 결과를 만든 김씨 공산 왕조 북한 땅을 떠나온 저로서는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하늘 아래 천국이었습니다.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꿈을 이룰 수 있고 열심히 노력하면 노력의 대가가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들에게 반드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선물해주고 싶었고 북한 주민들도 이처럼 좋은 나라에서 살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대한민국이 희망이 사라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열심히 일해도 굶어 죽을 수도 있는 걱정이 넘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꿈이 사라지고 열심히 일해야 할 이유가 사라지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부패하고 타락한 시종 자폐보다도 못한 자들이 장관이요, 총리요, 대통령이요, 국회의원이요 하면서 국민을 도탄에 들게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이번에도 법무부 장관이 아닌 무법 장관을 임명함으로써 무법천지의 대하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허울리게에 불과한 김정은과 김여정의 하명을 받아 장관을 자르고 장관을 임명하는 하명 인사의 끝판을 보여. 현재 대한민국은 제가 33년 동안 북한에서 살면서 목격했던, 그래서 꿈속에서도 끔찍한 그런 생지옥으로 줄다름쳐 가고 있는 중입니다. 죽은 김일성도 놀라서 무덤에서 뛰쳐나올 정도로 김일성 주체사상으로 무장한 주사파 무리들이 대한민국 국민의 터전을 황폐화시키고 있습니다. 줄폐업과 줄도산으로 이어지는 대한민국 경제의 황폐화는 머지않은 앞날에 대량 아사를 불러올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머지않은 앞날에 자유 대한민국은 세계 지도에서 사라지고 북한의 사회주의 공산 봉건 왕조를 닮은 지역의 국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통일국가가 평화협정으로 연방제 통일을 이뤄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발발한 내전으로 1000만 명에 가까운 난민과 아사자를 양산한 예멘의 처지가 되지 않을 거라고 장담하는 것이야말로 시대 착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입니다. 대한민국은 너무나도 위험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좋은 나라 만드는데 70년 이상 걸렸는데 이 나라를 무너뜨리는 데는 불과 5년도 안 걸린다는 것을 문재인 주사파 무리들이 증명을 해보였습니다. 더 이상 주사파 공산당 무리들을 이 땅에서 활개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죽기 살기로 싸워서 주사파 공산당 무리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일어서서 싸웁시다. 그리고 반드시 이깁시다. 그래야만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들과 딸들과 손자, 손녀들의 눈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게 할 것이며 그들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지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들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이애란 박사님은 그 목소리 톤에 약간 애절함이 있어요. 그죠? 들어보니까 가슴이 찡하잖아요. 그래요. 오늘 이애란 박사님의 연설은 능라밥상 제공했습니다. 혹시 기회 되시면 종로 상가역 부근에 오셔서 능라밥상 찾아가셔서 꼭 식사 한 그릇씩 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어려운 세상이 됐습니다. 뭐 능라밥상만 아니고 상대밥상도 지금 뭐 거의 망하기 직전입니다. <laughs> 그래요. 우리가 작은 관심이 나를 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